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24일 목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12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남하면 둔마리에 있는 후브락스 부사 농장에 나왔습니다. 제가 이 농장에 나온 것은 이 후브락스 착색이 얼마나 진행이 되는가 살펴보기 위해서 왔고, 그리고 지금 여기 농장에 여기 고추 하얀색 지주대 여기 이제 이것이 농장 대표님이 여기 꼽았고, 제가 여기에 분홍색 밴드를 이렇게 붙였습니다. 여기에는 제가 지난 10월 5일 날 저희들 손범규 농합농법의 농합 색깔 박사 여기 오른쪽 지금 보고 있는 오른쪽에 두 차를 여기에 살포를 했고, 그리고 요 왼쪽 방향에는 이제 기존에 사용하던 자재 두 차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중간쯤 지점에서 비교를 한번 해 보신다고 그렇게 했고, 그리고 제가 그 살포한 이후에 14일 날 9일 이후에 제가 와서 여기 영상 기록을 한번 남긴 적이 있고, 그리고 여기 대표님께서 20일 날 저희 가조농약 종묘사에 오셔서 농합 색깔 박사 두 번째 이제 살포할 거 가져가셔서 21일 날 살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24일이니까 이제 두 번째 살포하고 3일 만에 제가 왔고, 저희들 관리하고 나서는 5일이고 15일, 25일, 지금 19일 만에 제가 다시 이렇게 세 번째 방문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착색이 얼마나 진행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방향이 동쪽 방향입니다. 지금 동쪽 방향에서는 보면 지금 엄지처럼 이렇게 색이 이렇게 비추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보시면 지금 보시면 여기는 나무에 가리기도 하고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요 나무로 보면, 그래서 이 나무로 보면 지금 양진역에는 지금 동쪽 방향에서 보이는 색이 잘 나는 요 양진역에 이런 부분은 한 50%, 5, 60%, 뭐 많이 보면 60% 아니면 5, 60% 정도 되는 그런 상황이고, 반사필름 오늘 지금 깔고 계십니다. 지금도 부부가 깔고 계시는데 요렇게 배꼽 부위에는 아직 착색이 완전히 안 들어온 그런 상황입니다. 반사필름을 오늘 깔았기 때문에. 그래서 동쪽 방향은 지금 요런 모습이고, 하부에도 지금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이런 사과들은 뭐 한 10%, 20% 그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단계고, 대신에 이제 여기는 서쪽 방향에는 아무래도 색이 굉장히 지금 잘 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서쪽 방향에서 보는 것들은 지금 보시면 뭐 한 60, 70% 지금 뭐 봐도 안 되겠는 한 70% 내외 이렇게 봐도 되고, 저 위에 상부에는 색이 이렇게 잘 나는 부위는 한 80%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서쪽 방향에 정상적으로 뭐 남서 방향이나 이런 데는 한 7, 80% 양지 쪽에는 보고, 음지 쪽에는 이제 하단이나 음지 쪽에는 보시면 뭐 한 10%에서 20% 사이 지금 그렇게 나는 단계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남쪽 역에도 색이 아주 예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보는 쪽이 이제 북쪽 방향인데, 북쪽 방향에도 바깥쪽은 이제 색이 이렇게 잘 진행되고, 여기도 뭐 한 60%, 5, 60%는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전체 지금 색깔 나는 정도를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요 나무는 북쪽 방향에서 남쪽 방향으로 이렇게 심겨져 있고, 보시면 뭐 이렇게 색은 착색은 이제 아주 잘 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원래는 여름에 폭염에 의해서 호흡작용이나 증산작용 이런 게 좀 과도하게 되면서 과학 굵기도 평년보다는 조금 굵기가 좀 덜한 그런 상황이고, 착색도 이제 조금 늦어지는 단계입니다. 지금 후브락스가 정상적으로 색을 잘 내는 분들은 지금 수확도 이제 일부 시작이 됐고, 지금 제가 다른 밭에 어제 지금 고제에 다녀온 거기도 거기는 이제 후브락스는 아니지만 26일 날 날짜를 잡고 있고, 남상도 지금 뭐 오늘 내일 수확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이야기가 있고, 그래서 이제 후브락스들이 수확이 시작되는 단계고, 여기도 뭐 반사필름을 오늘 깔았지만 조금 서둘러서 깔고 했었으면 더 이제 색은 많이 진행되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지금 남쪽 방향에서 보는데 뭐 이런 사과들은 남쪽 방향에서는 착색이 다 진행됐고, 이제 음지 쪽에 북쪽 방향에 이 정도 보면 제가 봐서는 요런 건 한 70%는 안 되겠느냐, 지금 요 정도 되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농장은 햇빛이 잘 드는 남쪽이나 서쪽이나 저 상부 양지 쪽에 잘 되는 데는 뭐 한 70에서 7, 80%는 색이 났지 않을까. 그리고 중간에는 뭐 40, 50% 될 거고 하부에는 뭐 10에서 20 햇빛이 덜 들어가는 데는 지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확은 아직까지는 뭐 생각을 할 수는 없고, 이제 수확도 80% 이상에서 하는지 아니면은 90% 이상 되는 거의 뭐 만깔이 났다고 할 정도에서 수확을 하냐에 따라서 차이가 날 것 같습니다. 요런 나무들은 보면 착색이 아주 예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은 이 정도면은 거의 뭐 80% 수준은 요 정도 반 기준하고 한 70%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양지정에는 거의 한 7, 80% 수준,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 대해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베를린에서 김민선 기자입니다.
그동안 비도 오고 흐린 날도 많고, 그래서 오늘 진짜 제대로 날씨가 좋아서 사과가 착색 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일 남쪽 방향의 과수원들, 나무들, 이런 나무들은 뭐 한 80%까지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열매입니다. 사과가 이 정도 되면은 한 80%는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진역에 뭐 잘 위치하고 있는 것들은 7, 80%부터 해서 5, 60%, 뭐 3, 40%, 1, 20% 이렇게 쭉 진행이 되고, 원래 특징이 기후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착색이 굉장히 분포도가 높다. 그래서 한 10%대에서 막 90%, 80%대까지 이렇게 색이 분포가 있어서 수확하는 어떤 기준 잡기가 굉장히 좀 고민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런데도 지금 이런 것들은 제가 봐서는 뭐 10%, 10%에서 20%대 지금 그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북한국무위원장이 러시아에 파병을 결정한 것은
지금 보고 있는 쪽은 이제 서쪽에서 보는데, 여기는 또 이렇게 엄지처럼 되어 있는 게 여기 산이 이렇게 밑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는 색이 조금 저쪽보다는 덜 나고 동쪽 방향보다는 그래서 이제 저희 자재는 이쪽에 색깔이 밭 전체로 보면 좀 덜 나는 쪽에 저희 자재들을 살포해서 어떤 효과나 이런 거 비교해 보신다고 지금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것들도 색은 붉은 물이 잘 들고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반대 방향이고,
참여연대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하고 남지역 정상 방위 분야에서 외국 70여 명 지역 국공으로 협력 중심 방안을
여기는 바로 산이라서 이렇게 착색이 저쪽보다는 조금 늦습니다. 저 바깥 산 밖으로 그늘 밖으로 나가면 서쪽 방향이 착색이 더 잘 되는데, 여기는 뭐 거의 북쪽 분위기 그렇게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은 외부에 있는 것들도 색이 지금 이런 것은 한 40%, 30, 40% 지금 볼 수 있는 나무로 보면 바깥쪽에 있는 것들도 그래서 차이가 지금 많이 납니다. 이제 요렇게 산 그늘에서 조금 벗어나는 데는 또 착색이 이렇게 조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점점.
외부 인사에서 기자들을 만난 추 원내대표는 한 대표를 향해서 말을 아끼면서 국정감사를 마치고 의원들
이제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쪽에는 확실히 서쪽에서 보는 것, 서쪽이 색이 가장 잘 났는데, 저쪽에 이제 서쪽 방향에 산 밑에는 확실히 색이 좀 덜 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상남도 거창군 남하면 둔마리 후브락스 농장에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